남자분들 요즘 트렌드가 crop인데 요거 좀 어려운 분들 계시죠? 요렇게만 따라 입어보세요. 먼저 기장감이 숏한 만큼 팬츠 쪽에서 포인트 챙겨주면 좋은데요. 카고 parachute처럼 바지로 디테일로 포인트 주시고 셔츠는 풀어헤쳐서 inner로 갖고 계신 나시 티셔츠 활용해주세요. 요때 벨트까지 해준다면 과하지 않지만 센스는 챙겨준 코디 뚝딱 완성입니다. 카고 포켓 디테일은 없되 실루엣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flare fit 팬츠 활용도 예쁜데요. crop 셔츠로 비율 챙겼는데 flare fit으로 다리 길이까지 더 길어 보이게 해주니 얼마나 좋아. 생지 데님의 leather shoes 활용해서 클래식한 느낌으로 활용해도 되죠. 대신 데님 팬츠는 살짝 loose한 스타일로 가주셔야 핀터맛 코디 맛보기 좋아서 팬츠 실루엣 체크 한번 해주세요. 클래식한 느낌엔 스웨이드 아이템을 더해주면 느낌이 배가 되니 액세서리들도 얹어줍시다. 워싱 먹은 캐주얼한 스타일의 데님과도 편하게 매칭해주면 되는데요. 감성적인 빈티지 캐주얼 look으로도 찰떡이기 때문에 다양한 조미료 아이템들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루엣이 적당히 여유 있는 슬랙스와 매칭해줘도 특유의 crop 셔츠 감성 코디 뚝딱인데 부담스럽다면 셔츠랑 슬랙스 컬러를 맞춰서 crop한 느낌을 조심히 숨겨보면 입문으로 더 쉬울 수 있을 거예요. 좀 더 여유로운 슬랙스랑 매칭해주면 이건 딱 핀터 느낌 look인데 팬츠가 슬랙스라 이런 fit감이더라도 너무 힙한 느낌 없이 감성적인 캐주얼 look 느낌이라 좋거든요.
Stalkers.